안녕하세요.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참석해서 들으니까 아마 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전부 다 우파 애국 시민들이 참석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에 총선에서 별로 말도 안 되는 패배를 했으니까 아마 불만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불만을 가지고 계신 거는 잘 이해를 하겠습니다만, 동시에 우파는 자유민주주의를 믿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중이 떠중이 민주주의, 어중이 떠중이들이 떠드는 가운데서 일을 해가야 된다. 그 현명한 사람이 이 길이 옳으니까 이렇게 따라오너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다. 그건 본래 해민정치지. 자유민주주의라는 건 뭐냐면 어중이 떠중이들이 떠드는 가운데서 일이 되어나가는 게 자유민주주의다. 그게 이제 자유민주주의의 핵심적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게 어중이 떠중이들이 잘 떠들면 좀 하늘이 좀 맑아지는 것 같고, 어중이 떠중이들이 잘못 떠들면 굉장히 날씨가 궂은 것 같지만, 그러나 어중이 떠중이들이 선택하는 것이니까 이거는 정당한 자유민주주의의 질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이 자유민주주의자로서 우리가 우리 민주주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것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의 본질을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이건 자유민주주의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는 사람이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국가 속에서는 오만 인간들이 다, 오만 인간들이 다 있고 오만 욕망이 다 용암처럼 끓고 있는 것이 이 자유민주주의의 이 질서니까, 자유민주주의라는 것은 무질서 속의 질서. 기본은 무질서. 그 속에서 질서를 찾아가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현명한 사람들이 통치하는 것은 본래부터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에요. 현명한 사람들은 항상 법 위에 있습니다. 아까 그 법 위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이야기했죠. 그거는 아무리 현명해도 요순이라도 그거는 위험한 국가.
어중이 떠중이들이 떠드는 가운데서 일이 되어가는 것이 가장 안전한 겁니다. 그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는데, 제가 역사를 공부한 사람으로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한 가지는 뭐냐면, 세계사에서 근대사회로 진입한 국가가 정근대사회로 역행한 역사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는 근대 들어와서 약 400년이 역사에 흘렀는데 400년 역사 중에서 근대로 진입한 국가가 정근대로 돌아간 역사는 나라는 단 한 나라가 없다. 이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 그렇게 대한민국이 얼마나 튼튼한 나라냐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둘째 말씀드리면 지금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제일 겁나는 것이 남한의 사회주의가 아니고 아마 김정일하고 김일성이하고 김정은이하고 제일 겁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해서 하나 말씀드리면 겁낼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 사람들이 겁이 나가지고 자기 집 문을 꽁꽁 대문을 걸어 잠궈가지고 한 발자국도 밖으로 나오지 못합니다. 그 객관적 사실입니까? 그 자기 문 안에서 꽁꽁 잠그고 말이에요. 한 발자국도 밖에 못 나오는 사람이 뭐 무서운 게 뭐가 있어요? 밖으로 무섭게 생각할 뿐이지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핵이 있잖아요, 핵. 교수님 핵이 있잖아요, 핵.
북한은 문만 열면 붕괴됩니다. 여기 그 두려워할 필요 없죠. 둘째는 핵 문제죠. 마지막으로 핵 문제에서 말씀드립니다. 오늘날 핵 문제는 핵 문제를 본래 쓸 수 있는 도구가 아닙니다. 내가 절대적으로 내가 쓸 수 있다. 이럴 때는 쓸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다 가지고 있어요. 자기가 죽을 결심을 안 하는 놈이 핵 문제를 핵을 쓴다. 그런 바보가 어디 있어, 세상에. 그러니까 핵은 아주 안전한 병기예요. 지가 죽을 각오를 하지 않는 한 절대 못 쓴다. 그 점을 생각하시면. 근데 그 살고 싶은 김정은이가 핵 쓰겠습니까? 그게 절대 안 씁니다. 예, 걱정하시지 않아도 좋다. 예, 감사합니다.